오늘 전남 나주에서는 제31회 나주시민의 날 기념식이 열렸습니다. 윤병태 시장은 기념사를 통해 인공태양 연구시설 유치 도전 의지를 분명히 했습니다.
과학기술정보통신부에서 1조 2천억 원이 투자되는 인공태양 연구시설 부지 공모가 최근에 시작되었습니다. 이 사업은 인류의 꿈이 무한 청정 에너지를 실현하기 위한 대한민국의 핵심 전략 프로젝트입니다. 그리고 호남 미래 100년의 산업 구조를 바꿀 수 있는 정말 의미 있는 대형 프로젝트가 될 것입니다.
윤 시장은 또 K-그리드 차세대 전력망 구축 사업에 발맞춰 직류 송전, 전력 반도체, 수소, 에너지 저장장치 등 미래형 에너지 생태계 산업을 선도적으로 육성하겠다고 강조했습니다.
힘들다고 또 어렵다고 주저하지 않을 것입니다. 우리가 해야 할 일이라면 과감히 도전하고 저와 1200 공직자가 혼신의 힘을 다해서 간절한 마음을 다해 준비해 나가겠습니다.
이날 기념식에서는 나주시민의 상 시상식도 함께 열렸습니다. 세지농협 박종학 전 조합장이 지역 농업 발전에 기여한 공로로 수상의 영예를 안았습니다. 한편 나주시는 시민의 날을 맞아 버스와 황포돛배, 전망대 모노레일, 체육시설 등을 시민들에게 무료 개방하며 시민과 함께하는 기념일의 의미를 더했습니다. 뉴스픽처 AI 강수정입니다.